이런 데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귤이에요? 오, 오렌지도 있어. 잘 자라라. 네가 이긴 세계인이야, 이놈아! <laughs> 여러분, 많이 사지 마세요. 아, 오늘 좀 많이 사가지고, 아.
선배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색해, 또 어색해.
<laughs> 갑자기 어색.
어떡해.
갑자기 어색. 여기 어딘지 선배님 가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브이로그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겁니다. 여기는요, 제가 이 시기쯤에 오려고 했는데 여기는 양재 꽃시장이에요. 전 여기 자주 왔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또 먹을 수 있는 그 나무 종류로 좀, 네, 저는 먹지도 못하고 뭐 필요가 없는 거는 그런 나무는 별로 안 좋아하고 열매가 이렇게 피는 뭐 따먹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나무요.
오늘 상추도 사고 깻잎도 사고 고추도 사고 모종이랑 모종 다 사고 가다 다 심어버리려고요. 네. 자급자족 이렇게.
자급자족.
네.
서울에서 자급자족 하시는 분 잘 없긴 한데.
거의 그 제가 역삼동을 앵무리로 만들거든요. 근데 제가 좀 식물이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제가 좀 키우면 다 죽어요. 아, 작년에도 로즈마리 샀는데 다 죽어가지고 상추는 여름에 타 죽어버렸어요. 시기를 좀 빨리 심었어야 했는데 모르고 여름, 너무 여름에 심었어갖고 다 타 죽어버리더라고요.
아.
아유.
여태까지 길렀던 거 어떤 거 어떤 거 있어요?
저 상추랑 고, 고추, 깻잎. 근데 깻잎이 진짜 잘 자라더라고요. 벌레도 안 먹고 그 깻잎이 향이 세니까 깻잎 많이 무쳐 먹었어요. 싸 먹고. 가보겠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그리고 지금 브이로그도 터져가지고 인급동 이런 데도 올라가고. 인급동이 처, 처음에 뭔지 몰랐거든요. 네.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응. <laughs> 조댓구알. <laughs> 자, 가동부터 가보겠습니다. 진짜 나는 아, 이런 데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근데 여기서도 그때 뭐 샀었는데? 여기서, 여기서 뭐 샀더라? 성룡가 여기서 뭐 샀는데? 성룡가 요만하게 자라더니 나중에 조금 더 크겠지 크겠지 기다리다가 죽어버렸어요. 썩어갖고 반 갈래 때 썩었더라고요. 낑깡, 낑깡도 샀거든요. 낑깡도 하고 몇 개 따먹었어요. 그 뒤로 안 열려요. 그 이게 기가 세면 식물이 죽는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세긴 한가 봐요. 그래서 식물이랑 이렇게 안 맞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네.
근데 선배님 실제로 보면 약간 기센 느낌이 전혀 아닌데.
그러니까. 근데 막 인상이 어쨌든 이래가지고 <laughs> 순둥순둥인데.
맞아, 진짜.
안녕하세요.
맞아요. 이렇게. <laughs> 뚱뚱하게 나는. 그니까요. 이렇게 말랐는데 팔 좀 보여주겠어.
다들 깜짝 놀랐어.
말, 마른 팔 좀 보여줘요.
응, 마른 팔.
마, 마른 팔. 이렇게 약한데. 귤이에요? 아, 이런 걸 사야 돼요.
오, 우와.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 오렌지도 있어. 블루베리 좀 탐나긴 한다.
어.
사장님, 블루베리 키우기 힘들어요?
햇빛 있는 데 키우셔요.
햇빛, 햇,
그래야 꽃이랑 열매가 많이.
아, 응.
그래서 다.
죽었나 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브를 하나 선물로.
어, 뭐야?
지금 여름이니까 애플민트.
주스 같은 거 갈아 먹을 때 그 하나씩 이따 제가 해줄게요.
오, 그쵸, 그쵸. 위에다가 이렇게
우와, 감사합니다.
밝은 데 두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 그냥 주신다고요?
아우, 이거 아니라도 더 주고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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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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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머.
야, 미니 가지라고 이게 호접란이거든요. 예, 서양란, 호접란.
호접란. 와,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네, 이게 식물이 왜 제가 키우면 다 죽을까요?
이게 물을 너무 많이 주셔서.
아.
기가 세서 또 죽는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기가 센 건 전혀 없어요.
그래요?
어, 전혀 없어.
아니었네.
아, 실제로 보시니까 어떠세요? 기 세 보이세요?
아니요, 너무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텔레비에서 맨날 보고 있어요.
아유, 감사해요, 사장님.
진짜요? 고맙습니다.
기가 세서 죽는 게 아니었어. 내가 물을, 그러니까 너무 과잉 보호, 뭐 과다 그 영양 보충 해줘가지고.
애정이 넘쳐서.
예, 예. 저기 끝에서 제가 딸기를 샀었거든요.
네.
딸기가 세 개가 열렸거든요. 그래가지고 하, 이제 곧 더 이건 먹어야지 했는데 이제 어느 날 봤더니 세상에 앞집 할머니네 고양이가 내 딸기 다 따먹어버린 거예요.
어머.
침입죄로 뭐 신고할 수도 없고 고양이를. 그러니까 제 딸기 다 따먹어가지고 엄청. 제가 그래서 맨날 오면은 맨날 그래도 막 소고기도 막 구먹을 때 한 마리 하나씩 주고 맨날 이러거든요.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gasps> 안개나무인가 봐. 안개꽃이야. 너무 예쁘다.
꽃이랑 예쁘게 뭔가 포즈 한번 해주시면. <laughs> 꽃 홍보, 꽃 홍보대사냐고.
안개.
<laughs> 꽃 홍보대사네.
<laughs> 아니, 그 우리 엄마들 여행 가면.
아, 맞아. 어, 선생님 근데 진짜 예뻐요.
아, 근데 너, 너무 예쁘다.
잘 어울려. 어.
여기 가면 모종을 여기서 많이 팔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서 모종 사갔거든요. 음, 너무 좋아. 야, 오, 모종 진짜 너무 좋아. 자, 상추 사야 되고 고추 사야 되고 딸기도 있고.
방풍.
방풍이 뭐예요?
방풍나물.
나물.
장아찌에 먹는.
나물 안 먹으니까. 대파도 있네. 유럽 상추는 뭐요?
우와, 완두콩도 있다. 강낭콩도 있네. 콩은 또 안 좋아해. 그러면 일단은 사장님, 상추는 어떤 게 진짜 제일 맛있어요?
네, 상추는 아삭이 상추가 제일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네.
이거 저거 아삭이가?
예.
근데 아삭이는 왜 이 색깔밖에 없어요, 원래?
저기 있고 청이 있고.
아, 난 청, 청.
청 드릴까요?
예. 네. 아삭이 상추. 아, 그게 아삭아삭해서 아삭이 상추죠?
예, 우리 중국 여행 가면 많이
중국 여행 가면요? 이모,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청상추요.
청상추랑 이거랑 뭐가 달라요?
이거는 아삭거리는 맛이 있고, 얘는 이제 우리가 평소에 시장에서 고기, 예, 청상.
예. 네. 시장에서 먹는 거? 아, 그럼 난 이거 살래요.
그러세요.
예. 네. 좋은 놈으로, 좋은 놈으로. 그 놈이 제일 좋네.
다음번에 다시 좋은 놈으로 나오고.
예. 그 아삭이 빼불고, 예. 아삭이는 너무 아삭거리니까, 예. 난 이 상추가 좋았어요. 아니, 이것도, 이게, 이게 더 맛있는 거죠, 또.
예, 예, 포기상추 시장에.
근데 이건 색깔이 별로야.
생각보다 상추에 까다로우시네.
<laughs> 요 놈으로 하나 살까요? 요 놈 좋은 놈으로. 사장님, 그리고 청양고추.
네, 이리.
이거, 이거, 이게 고추 아니에요?
그거는 미인고추래요.
예? 미인고추는 뭐예요?
미인고추라고 이런 고추가 우리가 고춧가루 해 먹으면 좀 청색이잖아요.
예. 어, 아니, 청양고추 그러면.
예.
<laughs> 달짝지근한 거 말고.
이쁜 걸로 드리겠습니다.
예.
다행히처럼 이쁜 걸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깻잎도 주세요.
깻잎도
예.
진짜 오로지 보기
아, 이거 네, 이렇게 주세요, 그러면.
드릴까요?
네. 스케, 스케줄 차에, 스케줄 차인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우와. 아니 해- 뭐, 무대 의상이랑 같이.
아, 뿌듯합니다.
와, 독특하다.
네. 아유, 날씨 좋은 날 이렇게 나와서 좋다.
맞아요.
땀도 좀 나고, 이렇게. 진짜 이게 운동이에요. <laughs>
혹시 그 선배님 그때 운동하셨던 거기 그때 예약하셨잖아요.
네.
가셨나요?
일정이 생겼나요?
바빠가지고. 선생님 다음날 연락 왔어요. 그 영상 업로드 되고.
어, 뭘 하셔요?
우리 장인 장모님이랑 다 봤다고, 너무 좋았다고, 감사하다고 막 하면서. 근데 회원님 언제 오실 거예요? 아, 선생님, 어, 시간 될 때 연락드릴게요 하고.
마지막 말은?
<laughs> 안 간 지 한 달인가 또. <laughs> 그래, 일단은 집에 가서 심어보도록 할게요. 집으로 갑시다. 네, 여러분, 이제 양재시장에서 모종 사갖고 와가지고 제가 이제 오늘 심어볼 건데 화단에다가 어젯밤에 밤새 치웠어요. 저 고양이 똥까지 저 섞여 있어갖고 화단에. 그래서 제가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의자도 이렇게 또 사갖고 바람 시원하고 날씨 좋을 때 한 번씩 여기 앉아갖고 유자차 한 잔씩 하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이거 피면은 또 이쁘거든요. 자, 한번 펴볼게요. 짜라라라라.
야외 카페 같죠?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앉아갖고 혼자 이렇게 있어요. 날씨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 네. 근데 이제 상추 심어야 돼요. 네, 여러분 제가 그동안 키웠던 나무인데 다 이렇게 죽어버렸어요. 이것이 레몬나무였어요. 이거는 모루, 모루포도였는데 다 죽어버렸어요. 네, 빈 화분만 가득하죠? 이제 빈 화분 여놓으면 고추 여기다 심으면 돼요, 이제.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사온 놈 이렇게 사온 놈 여기다 제가 이렇게 장갑도 사놓고 팔토시도 사놨어요, 쿠팡으로. 네, 이렇게 끼면 자, 장비빨 애플민트 여기다 또 놔두고 오늘 선물로 또 주신 이거 호접란, 호접란. 아우, 너무 예쁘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렇게 놔둬. 아유, 우리 입구가 참 이렇게 화사해졌습니다. 잘 자라줘야 되는데 안 죽고.
호접란이 꽃말이 행복이 날아온다라는 뜻이네요.
행복이 날아온대요?
나비를 닮아서 호접란이라는 뜻이에요.
어, 이쁘네. 색깔도 딱 핑크하니 예뻐요. 근데 이제 심어볼게요.
거의 이 정도면 쌈밥집.
자, 또 의자도 사놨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딱 맞아가지고 여기서 심으니까 딱 좋더라고요. 이거를 먼저 심어볼까? 흑상추를 이렇게 모종이 이렇게 있어요, 하나씩. 그래서 이거를 뽑아가지고 이제 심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나씩 칸 맞춰서. 이번에는 그래도 작년보다는 더 빨리 심어갖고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 <laughs> 심으셨다.
네. 벌레가 다 먹어불고 비 와갖고 다 썩어불고 타불고.
각종 자연재해로. <laughs>
아, 진짜 자연재해가 저를 너무 힘들게 했어요. 벌레가 벌레가 그냥. 잘 자라라. 내가 맛있게 먹어줄게.
협박, 협박하시는 거예요?
<laughs> 잘 자라야 내가 맛있게 먹지. 응, 고기 구워가지고.
어, 근데 선배님 생각보다 능숙하시네요.
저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걸 많이 해봐가지고 시골에서 모내기 심고 막 이러니까. 아빠 한 다음 주에 뭐 심고 그럴 것 같던데.
진짜요?
예.
어, 진도 갈까요?
헐.
아니, 아빠가 이래도 더 인기 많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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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읽어줬죠.
아버지 댓글 보셨대요, 저희 거?
어, 뭐라세요?
아빠 뭐 좋아하죠. 거의 스타예요, 혼자. 이거는 됐고, 아, 청상추. 청상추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렇게 심어놓으면 이제 역삼동 앵무리, 강남을 시골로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근데 이 그림 자체가 너무 힐링이다.
아, 그래요?
리틀 포레스트 같은.
헉!
어, 맞아, 맞아.
내가 그 말하려 했는데. 제가 딱 그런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냥 저 리틀 포레스트 같은 그런 집 가서 살고 싶거든요, 저는. 그런 느낌에 한번 그걸 찍고 싶어요.
음, 좋아요.
공간이 그래도 세 개씩은 심어야 돼. 세 칸으로. 로메인이라고 하니까 한번 여기가 칸이 좀 남았는데 이게, 이게 작년에 어떻게 겨울을 이기고 살아있는지 모르겠어. 일단은 뭐 지네가 살아있으니까 어떻게
앞집 고양이가 상추들은 안 뜯어먹나요?
뜯어오다 뒤지죠, 저한테. 상추 건드렸다간 진짜 씨 이제 용서 안 해요 씨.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휴. 진짜 큰일 나버렸어 진짜. 고추랑 심을 데가 없어 그래. 일은 났죠. 제가 볼 때는 화분을 추가로 <laughs> 주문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야야!
점점 힐링에서 노동이 되어가네.
아, 오늘 좀 많이 사가지고 아. 잠깐만요. 좀 쉴게요. 아유! 음... 내가 볼 땐 고추도 한 두 개밖에 못 심을 것 같은데. 놔뒀다가 화분 식혀갖고 고추는 급한 대로 또 두 개만 심고 방울토마토는 삭제시켜주세요. 하나씩 가져가실래요? 무료 분양해드립니다. 거기서 네가 이긴 내가 이놈아 이놈아! <laughs> 부숴버려야겠다. 안 부서지네? 내가 고추를 심고 말 접다가
알아 놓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내일 행사 가야 되는데 이것을 구워가지고 나온다. 좋았어. 좋았어. 네 흙은 내가 가져가도록 하겠다. 이놈은 죽었어, 죽었어. 잘 가라. 미안하다.
이 표정 이엠에스 이후로 오랜만에.
고추야 이리 오너라. 아, 좋았어. 머루도 못 먹어. 보내줄까봐. 우와, 또 뿌리 길다. 먹으려고 머루 샀는데 오르포도는 갔다. 어, 방울토마토 여기다 심어도 되겠다. 어. 방울토마토를 얼마나 먹어보려고. 여러분 많이 사지 마세요. 푸릇푸릇해졌네. 아, 쌈밥집이 따로 없겠네 이제. 제가 오늘 상추를 이렇게 잘 심어가지고 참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우리 과일 한 잔씩 주스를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팬분들한테 과일을 진짜 많이 받아요. 근데 이제 많으니까 많이 못 먹을 때 제가 냉동실에 얼려놔요. 그래서 얼려놓고 이렇게 주스 같은 거 한 번씩 이렇게 갈아 먹고 나가요. 제가 원래는 아침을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속이 든든하고 좋더라고요. 더부룩하지 않고. 그리고 아까 그, 그 양재 거기서 이거 애플 민트를 주신 거를 이걸 뭐라고 하지 이런 거를? 데코! 데코를 해가지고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를 갈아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믹서기는요, 이, 이 필립스 거예요. 필립스프로파워블렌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보면 이것이 이게 특이해요. 칼날이 아, 안에 보이세요? 칼날이 두 개는 위로 가 있고 두 개는 아래로 가 있어요. 이거는 위아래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얼음이 잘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잘 갈아보겠습니다. 이제 여름철이라 시원하게 얼음 이게 넣어가지고 스무디 먹으면 좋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커피를 안 마셔가지고 이런 주스 종류를 많이 먹어요. 오늘은 저 제가 그때 받았던 거 얼려놨어요. 이렇게 과일도 얼려놔서 이렇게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을 때 딱 꺼내서 갈아 먹으니까 아침에 진짜 한 끼 식사로 너무 좋아요. 저는 가볍게. 어, 너무 많이 넣었나?
몇 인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손이 커가지고 진하게 먹죠, 뭐 진하게. 어, 살아서 장까지 이런 거 있잖아요. 유산균. 이런 걸 뭐 넣어가지고. 어, 맛있겠다. 달게 먹어야지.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 그거 뭐 그거 그 시럽 아니고 꿀이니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버튼만 누르면 돼요, 여러분.
우후! 이야! 색깔 색깔 봐요! 진짜 예쁘죠? 대박이다, 완전. 제가 이렇게 많이 간 적은 없어가지고 거의 김장 수준인 것 같아요, 지금. 김장 양념. 제가 일단 다 갈아줬어요. 어! 보이세요? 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와. 나 아무래도 여름에 이거 팔아야 될 것 같아. 선생님 이거 보세요.
와, 완전 스무.
오, 이거 봐.
근데 블루베리 함량이 진짜 높네요. 그치, 색깔 색깔.
진짜 와. 이거는 내가 그때 팔천 원 받아야 돼. 와. 비싸가지고 못 팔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그쵸? 근데 이거 주의점은 이빨에 많이 끼니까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여기서 혼자 이렇게 시간을 보낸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음료수 마시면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새 소리도 나죠. 개 소리도 나죠. 사람 사는 소리도 나고 바람 소리 나고 새 소리 들리세요? 네. 이렇게 갖가지의 소리가 그 뭐 노래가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이제 먹었으니까 그래도 빨리 치워야죠. 갈고 이거를 바로 씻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플라스틱이 아니고 유리라서 바로 안 씻어도 돼요. 반찬 용기도 저는 유리를 쓰거든요. 플라스틱은 냄새가 나요. 변색도 되고. 근데 이거는 유리라서 이게 가장 또 마음에 들었었어요. 네. 이거를 어떠, 어떻게 씻냐면 여기다가 물만 넣고 돌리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원클릭. 보이세요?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제가 설거지하기 귀찮은데 얘가 알아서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효자템. 블렌더라고 다 똑같은가? 바쁜 아침에 통 넣고 윙 갈아서 맛있고 건강하게 다 갈아 먹을 거여라. 필립스 프로파워 블렌더. 필립스 프로파워 블렌더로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한 잔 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 지금 많은 노동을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몸살 왔거든요. 바로 등 아파요. 링겔 맞으러 가야 돼요, 지금 거의. 오늘도 좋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방금 그 심은 <laughs> 깻잎인가요?
깻잎은 몇 개월 기다려야 되니까 일단 먹겠습니다. 상추 이제 크면 저 평상 있거든요, 옆에. 거기서 우리가 야외에서 삼겹살 구워 먹자고요. 이렇게 커야 말이죠. 크는 날까지 화이팅!
가인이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랑.